디디무스, 디디무스. 작은 새소리가 디디무스에게 희망을 전했다. 문이 철컥 열리는 소리와 함께 미카야가 들어왔다. 어서 여기를 나가자. 내가 탁자에 놓인 열쇠로 문을 열었거든. 디디무스는 긴박한 그 순간에도 오히려 미카야가 걱정됐다. 이러다 들키면 큰일 나, 미카야. 어쩌자고 여길 들어온 거야? 응, 나는 괜찮아. 빨리 나가야 해, 디디무스. 어서 빨리. 두 마리 토끼는 어두워지는 시각을 틈타 뛰쳐나갔고 다음날 사람들이 마구간으로 왔을 땐 이미 디디무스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고 사라진 이후였다. 양쪽으로 치솟은 절벽 사이 좁은 길을 따라 밤새 뛰쳐나온 두 아이는 마을을 벗어난 근처의 구릉지대 아래에서 작별을 해야 했다. 디디무스, 난 마을로 돌아가야 해. 너무도 실망감이 컸던 디디무스는 아직도 한참 배우기로 했던 아랍어를 아쉬워했지만 그런 아쉬움이 다른데 이유가 있었다는 사실을 느끼고 있었다. 디디무스, 난 저 절벽 아래 마을에서 태어났고 단 한 번도 저 마을을 벗어난 적이 없어. 응, 알아. 약속해. 디디무스. 이 다음 여길 다시 오면 저 사람들은 늙고 병들어서 너에 대해 제대로 기억하지도 못할 거야. 그때가 되면 그게 너라고 나한테만 알려줘. 그리고 이것들은 내가 제일 아끼는 공깃돌이야. 디디무스는 작은 손으로 건네주는 희멀건한 공깃돌 세 개를 신기한 듯 들여다본다. 우리 엄마가 하늘나라 갈 때 나한테 남겨준 보석인데 너한테 주고 싶어. 엄마가 그랬거든. 너한테 언젠가 소중한 사람이 생기면 이것을 그 사람에게 주거라. 그리고 날 잊지 말고 찾아와줬으면 해. 디디무스는 단단히 각오한 눈빛으로 우윳빛의 공깃돌 세 개를 꽉 쥐고는 미카야의 볼에 빠르게 입을 맞췄다. 미카야는 부끄러웠지만 신비함이 감도는 보석보다 더 좋은 것을 받은 것 마냥 미소를 지으며 마을로 인해 달려갔다. 미카야, 내가 반드시 돌아올게. 디디무스는 힘이 빠져 어디도 못 갈 것 같았지만 정신을 가다듬고 온 힘을 다해 마을에서 멀어지려고 밤새도록 애썼다.